MTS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
엠팔매.
왜 반가운 걸. 이 언니 왔어? 에이, 인사는 이따가.
관심 종목 그룹 세팅하는 방법을 알아보아요.
그 어쩌냐게 관심 종목 추가하는 것은 뭐 잘 배운 것 같더만. 엄마야? 관심 종목 추가를 갖다가 막 그냥 막 다 막 싸질러놔붓네.
그룹별로 정리가 필요해 보여요.
그게 있냐. 난중에 좀 찾기 쉬워야 된 게 그 뭉탱이 뭉탱이를 좀 지어놓고 좀 그룹마다 좀 이름도 넣어놓고. 자, 봐봐잉. 그 종목 추가 편집 누르고 나서 맨 위에 있는 거, 그거 박스 눌려. 그러면 요 밑에 더하기 있지. 눌려. 그 새것 그룹 만들 적에는 그냥 바로 그냥 그룹 이름을 지정을 할 수가 있어. 근데 이미 만들어진 것은 어찌해야 되냐. 자, 관심 1, 관심 2. 아, 뭐요. 나 이거 헷갈려갖고 못 쓰겠시야. 아이, 우리 이름 좀 지어주자.
폴더 이름 만드는 거랑 같아요.
자, 그러면 다시 관심 종목 화면으로 가서 오른쪽 위에 보면은 점 3개 있지? 보이지, 보이지? 눌려. 거기서 그룹 목록 편집 눌려. 눌렀냐? 요거 화면 보면 이제 대강 이제 뭐 감 오제? 맞아, 맞아, 맞아. 아디다스, 응, 그 옆에 연필 모양 눌려. 그룹명 변경 탁 나와버려.
여기에 원하는 그룹 이름을 넣어주세요.
그리고 있냐이, 언니가 팁 하나 줄게. 당근. 오메, 야, 나 물건 팔려는 값이야. 잠깐만. 애누리 되나요? 연병 제게.
안 팔리면 그냥 제가 쓸게요.
야, 우리 어디까지 했냐? 아이, 팁, 팁. 그룹 안에 종목 있지. 그것을 인자 다른 그룹으로 이동도 가능하다 이 말이야. 일일이 하나하나 검색해갖고 등록할 필요가 없단 게.
다른 그룹의 종목을 빼올 수 있어요.
요것은 어떻게 하냐? 관심 종목 추가 편집 화면에서 여기 보면은 그룹 이동 눌려. 그리고 인자 그 뭐 옮겨불고 싶은 종목 있을 거 아니야. 뭐 화끈하게 뭐 전부 다 옮겨불든가. 뭐 좌우지간에 뭐 옮기고 싶은 것을 선택을 하고 맨 밑에 이동 눌려. 그러면은 그룹 리스트가 쭉 나온 뒤 여기서 이제 원하는 그룹을 딱 눌러불면은, 아이, 봤냐? 봤냐고. 요것이 바로 손 안 대고도 코 푸는 그런 기능이요.
하마터면 노가다 할 뻔했네요.
뭐 아무튼간에 그룹끼리 뭐 순간 이동 끝내줘버려. 그리고 이제 여기 X표 보이제? 이것은 뭐 인자 나는 뭐 관심 없은게 뭐 알아서 살아주시죠. 뭐 그런 뜻이거든. 딱 누르잖아. 종목이 삭제가 돼.
저장을 꼭 누르세요.
근다고 또 저장 안 하는 멍청이가 되면 또 우리 안 되잖아. 이거 필수로다가 저장해. 저장 안 누르고 뒤로 가기요 잘못 누르면은 염병하고 기분 안 좋아 본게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게. 뭐라 가냐? 그 구독, 좋아요. 아따 좀 눌러줬어?
열심히 살겠습니다. 제발 눌러줘요.
아, 오빠야. 다음 편은 또 내 나온대. 알림 설정 좀 해주래.